네, 반갑습니다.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 일단 어, 일요일 아침부터 좀 영상 찍게 됐는데, 일단 사하라에이아이 물려 계신 분들만 오늘 영상 보시면 돼요. 어, 물려 계신 분들만. 자, 여러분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마지막 방법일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영상 클릭한 거 자체 여러분들 어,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 그만큼 좀 간절하다는 걸 건데, 어, 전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분들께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공평하게. 자, 여러분들 판단 제발 좀 잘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 사하라가 시세가 어, 올라와 주려면 여러분들 뭐가 있어야 되죠? 기본적으로 매수세라는 게 있어야 돼요. 자, 이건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재단 측에서 시동이란 걸 걸어줘야지 개미들이 올라탈 수 있는 발판이란 게 완성이 됩니다. 여기부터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여기서 말도 안 되는 매스컴을 또 띄워요. 말도 안 되는 거. 자, 그럼 거기에 또다시 속아서 개미들이 올라탑니다. 이거 누구예요? 예전에 우리죠, 여러분들. 자, 이 고점에 여러분한테 물량 그대로 덤핑한 다음에 그대로 떡락. 자, 이후에는 삼에서 오 년까지도 끌고 갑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 방법입니다. 자, 세력들이 나간다면 이 정도에 나가겠죠. 자기를 머리 부분이라고 생각해. 머리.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요? 어, 마음 같아서 더 위에서 막 정수리 부분에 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무조건 최고가에 매도할 거예요. 여러분들 코인 하시면서 가장 위험한 착각. 어, 언제 나가는 게 맞냐? 어깨 부분에 나가는 게 맞아요. 어깨 부분에. 그래야 여러분들 롱런을 할 수 있는데, 그러려면 머리 부분에 대한 금액을 산출하는가 동시에 오차범위를 정확히 계산해서 가장 중요한 이 사하라의 어깨 부분의 매도 타점이 얼마인가를 발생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일이겠죠, 여러분들. 오늘 딱 영상 찍은 이유가 이건데 잘 보세요. 제가 시동이 걸려야 된다고 했죠. 그리고 또 뭐가 있어야 된다고? 어, 매스컴이 있어야 된다고. 이거 이미 같은 날로 다 정해져 있습니다. 이미 같은 날로 정해져 있고 보도 자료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여러분들. 자, 근데 중요한 게 일정 자체가 여러분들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진짜 여러분들 제 영상에서 다 필요 없고 요것만 기억하세요. 제가 네모 그릴게요, 여러분들. 딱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신데, 자, 오늘 일요일 오전입니다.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 금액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모든 분들에게 그 어떤 조건도 없이 그냥 오늘 공유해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어, 그냥 무료 나눔을 해드릴 건데, 다만 걱정인 게 뭐냐면 제가 다른 저번에도 다른 종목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뭐 만 원 정도 이렇게 매도하세요 라고 그냥 말했더니 어떻게 됐죠? 어, 유튜브 측에서 제 거 채널에 그냥 그대로 제재 들어오더라고. 이러, 이거 말했다고 그냥. 그래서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 나 진짜로 어떻게든 나가야 될 상황이야. 어, 너무 간절해라고 하신 분들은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판단 잘 하세요. 자, 상황이 상황지라, 자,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 좀 급히 정리하고 메모장에 적긴 했는데, 자, 대신에 지켜야 될 거 사하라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게요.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 좀 미뤄주시고, 왜냐면 이분들 일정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자, 지금 주말이잖아요. 한 분 한 분께 제가 다 답변해 드릴 겁니다. 자, 아래 번호로 사하라 이름 너무 기니까 사 한 글자만 보내세요. 당연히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어, 당연히 무료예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아래 번호로 사 보내주시는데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어차피 모음을 해놓을 거니까 순차적으로 답변해 드릴게요. 자, 전 여러분한테 간단하게 매도 타점만 딱 보내드릴 겁니다. 매도 타점만. 어.
저랑 더 이상 뭐 티키타카 할 필요도 없고 뭐 사연 적어 보낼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디에 물려있는지 다 보여요. 어차피 차트 보면은. 자, 보세요. 차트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라갔다가 내리꽂을 겁니다. 그리고 삼에서 오 년. 자, 여러분들 선택 잘 하시는데, 자, 정수리 절대 안 돼요. 자, 이건 절대 안 돼. 그렇다고 여러분들 지레 겁먹고 밑에서 조금 반등 왔다고 막 놀래가지고 털지 마요. 손절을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린 어깨 부분에다가 매도 예약만 한번 해보시라고. 왜? 이 구간이 무조건 관통을 해야지만 되는 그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관통을 꼭 해야지만 되는 구간. 제가 지금 이 금액을 말을 못해서 너무 답답한데 지금 여러분들은 팔십 원대 있죠. 어, 얘보다 훨씬 높은 금액입니다, 여러분들. 훨씬 높은 금액이에요. 제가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렸는데도 아, 나 아무것도 안 할래라고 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죠. 여러분들 돈 관리 문제입니다. 자, 이런 분들 조만간 아래에서 위를 보면서 와, 나도 그냥 제 영상 봤을 때 매도 예약이라도 한번 해볼걸. 매도 예약이라도. 여러분들 매도 예약이 막 어려운 일이에요. 막 돈 드는 일이고, 여러분들 맨날 코인 사면 저 정수리에서 걸어놓은 게 매도 예약 기능 아닙니까? 자, 여러분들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제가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 드린다고 했죠. 자, 전 충분히 드린 것 같고 지금 상황 속에서 방법까지 마련해드렸어. 추가적으로 나 번호 못 외우겠어라고 하신 분들은 지금 영상 밑에 더보기 한번 클릭해 보실래요? 지금 한번 어, 영상 밑에 그러면 그거 누르면은 첫 줄에 문자 보내기 링크 하나 있습니다. 그것만 클릭해도 저한테 그대로 문자 와요. 자, 할 수 있는 건 다 해놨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깨 부분에 매도 예약하신 분들이 이번에 사하라에이아이에서 무조건 빠져나오게 되실 거예요. 무조건. 자, 그렇다면 그분들이 어, 앞으로 이 코인판에서 어디로 시선을 돌리는 게 가장 적합할지 이 부분까지 같이 팩트체크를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였죠, 여러분들? 무조건 정보하고 타이밍이라고요, 여러분들. 자, 지금 어, 대량 buyback을 준비 중인, 자, 이 많은 buyback을 그리고 통째로 소각하겠다는, 자, 이러한 걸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도 존재합니다. 자, 코인 호재 중에 가장 큰 호재가 buyback하고 소각 이슈거든요. 자, 우리 말하는 흔히 코인 졸부라고 있죠. 자, 정확히 이 시기 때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안 되란 법도 없습니다. 자, 정확히 일정이 이미 나와 있어요. 자, 제가 여기서 이거를 그대로 노출 못하는 건 좀 이해해 드리는데 이때부터 아마 buyback 시작이 될 건데 여러분들 기존 buyback 같은 경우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아야 돼요. 어, 도대체 buyback이 도대체 어떤 거인지. 자, 여러분들 어, 재단 측에서 자기 어, 코인을 사서 그대로 소각을 시킨다는 거는 호재 중에 호재인 거고, 자, 재단 측에서 실제 공식 문서까지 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지금 영상 보시는 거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정말로 우연 아닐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어, 이런 정보와 타이밍을 알면서도 그냥 지나치시는 게 더 위기일 수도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것을 보고 가는 거고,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죠. 계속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겠다. 자, 저한테 여러분들한테 퍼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제가 다 쫙쫙 빼서 퍼드린 것 같습니다. 그죠? 이 기회마저 여러분들이 놓치신다라면은 안 되는 거고, 특히나 아까 좀 물려있는 종목들, 자, 그런 종목은 고르지 말라는 거예요. 어떠한 정보가 준비가 되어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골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할 수 있어요. 정말 안전하게 잘할 수 있으니까 제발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분한테 왔던 기회를 발로만 안 찼으면 좋겠습니다. 자, 집중해서 어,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또다시 좋은 정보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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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올리면은 세네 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어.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어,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어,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어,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